아침 6시. 평소처럼 물을 마시려다 김할아버지는 손에서 컵을 떨어뜨렸습니다. 바닥에 유리 깨지는 소리가 울렸고 그는 순간 멈춰섰습니다. 손이 떨렸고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괜찮겠지, 조금만 쉬면 되겠지. 그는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려고 했지만 가슴은 점점 더 조여왔습니다. 119를 눌러야 할까? 하지만 새벽이었고 괜히 호들갑 떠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20분을 혼자 버텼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정말 위험할 뻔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할아버지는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속삭였습니다. 내가 내 몸 상태도 모르고 그냥 괜찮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구나. 이 이야기는 한순간의 방심이 아니라 70대가 가장 많이 후회하는 세 가지 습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이 세 가지를 몰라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이 세 가지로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박순희 할머니는 요즘 들어 자꾸 멍이 들었습니다. 팔에도 다리에도 언제 생겼는지 모를 검은 자국들이 하나씩 늘어갔습니다. 이상하네, 내가 언제 부딪혔지. 혼잣말을 하며 약 봉투를 꺼내봤지만 거기엔 작은 글씨로 어려운 약 이름만 빼곡했습니다. 며칠 뒤 아침 밥을 짓다가 갑자기 어지럼증이 확 밀려왔습니다. 주방 의자에 급히 앉았지만 세상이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또 그러네. 이러다 말겠지. 할머니는 손끝을 꼭 쥐고 움직이지 않은 채 한참을 버텼습니다. 하지만 기운이 빠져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이웃집에서 들리는 인기척에 할머니는 힘겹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얼굴이 왜 이래요? 이웃은 놀라서 할머니를 부축했고 곧바로 병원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하자 의사가 연달아 물었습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약 드세요? 당뇨약은 어떤 걸로 드세요? 혹시 약 중복 복용하신 건 없나요? 하지만 할머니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약 봉투 몇 개를 만지작거리며 작게 말했습니다. 그냥 병원에서 준 거요. 이게 무슨 약인지도 잘 몰라요. 의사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멍이 든 이유가 약 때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약 이름을 몰라서 검사를 더 해야 합니다. 지금은 시간이 조금 아깝습니다. 할머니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몸이 더 차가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제대로 모르고 먹어서 이렇게 된 거구나. 검사 결과 할머니는 비슷한 성분의 약을 두 병원에서 중복으로 받은 상태였습니다. 그것이 멍과 어지럼증의 원인이었습니다. 퇴원 수속을 밟던 이웃은 할머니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약은 꼭 적어두셔야 해요. 이런 일도 생기면 어떡해요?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냥 괜찮겠지 싶었지. 내가 나를 너무 믿었네. 집으로 돌아온 뒤 할머니는 낡은 식탁 위에 약 봉투를 하나씩 펼쳐놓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수첩을 꺼내 천천히 적어 내려갔습니다. 오늘부터 내 몸은 내가 지킨다. 글씨는 떨렸지만 마음은 단단했습니다. 주방 창문 너머로 조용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할머니는 약 봉투를 정리하며 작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나한테 문제가 생겨도 누구든 바로 알 수 있겠지. 그 조용한 미소 속에는 지난날의 불안과 오늘의 다짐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이영자 할머니에게는 친구처럼 지내던 딸이 있습니다. 늘 전화로 일상을 나누고 같이 시장도 다니고 가끔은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누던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그 따뜻한 관계가 한 번에 무너진 날이 있었습니다. 딸이 승진도 하고 회사에서 중요한 일을 맡으면서 정신없이 바쁘던 시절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딸이 힘들어 보이자 걱정되는 마음에 말했습니다. 너 너무 무리하지 마라. 엄마는 네가 좀 천천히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딸은 그 말을 듣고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엄마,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어요. 제 일을 왜 자꾸 하나하나 간섭하는 것처럼 말씀하세요? 할머니는 당황했습니다. 아니야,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걱정돼서. 하지만 딸은 이미 마음이 상한 상태였습니다. 그날 이후 대화의 결이 달라졌습니다. 서로 오해했고 감정의 금이 천천히 계속 늘어졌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몇 달이 지나고 어느덧 딸은 전화를 먼저 하지 않았고 할머니도 전화를 걸지 못했습니다. 전화를 걸려다 손이 멈춘 날이 수십 번이었습니다. 혹시 또 상처가 될까, 괜히 부담만 주는 건 아닐까. 그렇게 친구 같던 딸과의 관계는 말없이 멀어졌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김치를 담가 딸에게 가져가 볼까 마음먹었습니다. 집 앞까지 갔지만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릴까 말까 오랫동안 망설이다 결국 김치통을 들고 뒤돌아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TV를 보다가 딸이 좋아하던 반찬들을 하나씩 떠올렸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내가 왜 그날 내 딸의 마음을 제대로 읽지 못했을까? 그렇게 마음만 켜켜이 쌓인 채 시간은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는 동네 시장에서 우연히 딸의 친구를 만났습니다. 어머니, 따님 요즘 많이 힘들어해요.
엄마한테 너무 미안하다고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가만히 멈춰섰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밤 전화를 붙잡고 손가락이 떨리는 걸 억지로 누르며 딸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전화가 울리고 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그 한마디에 할머니는 그동안 참아온 마음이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내 마음을 몰랐구나. 딸은 오랫동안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숨 넘어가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엄마, 저도 미안해요. 엄마가 걱정해서 하신 말이었는데 제가 너무 예민했어요. 둘은 몇 년 만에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소한 오해가 얼마나 큰 벽이 되었는지, 그 벽을 허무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했는지 조용히 확인했습니다. 며칠 뒤 딸이 집에 찾아와 할머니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우리 예전처럼 지내요. 그 말에 할머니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저 딸의 손을 놓지 않고 잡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관계는 말하지 않으면 멀어지고 건네면 다시 이어지는구나. 정태식 할아버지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땀으로 번 돈을 자식들에게 좋은 미래로 돌려주고 싶어 한 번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의 마지막에 대해 이야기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직 멀었지, 괜히 별소리 다 한다고 할 거야. 그게 그의 습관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의식을 잃은 채 응급실에 누워있는 동안 두 아들이 병실 밖에서 서로를 향해 목소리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집은 나한테 준다 했잖아. 무슨 소리야? 반반 나누라고 분명히 말하셨는데. 말은 점점 거칠어졌고 눈빛은 차가워졌습니다. 아버지를 잃는 공포보다 서로를 향한 억울함이 더 앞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간호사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이런 장면은 너무 자주 일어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할아버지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지만 두 아들이 싸우는 소리는 모두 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내가 문서 한 장만 써놨다면 저 아이들 이렇게까지 싸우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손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식들이 서로를 향해 던지는 말들을 그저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형은 아버지 돈만 믿고 살았잖아. 너는 부모 마음도 모르고 도리도 모르는 놈이야. 그날 밤 할아버지는 생전 처음으로 후회라는 것을 가슴 깊이 느꼈습니다. 며칠 뒤 조금씩 회복된 할아버지는 자식들을 불렀습니다. 말은 조금씩 더듬거렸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얘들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너희한테 말을 미리 해놨어야 했는데. 아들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떨리는 손을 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저녁 할아버지는 작은 노트를 꺼냈습니다. 거기에 손 떨리는 글씨로 천천히 적어 내려갔습니다. 집은 누구에게 줄지, 은행 통장은 어디에 있는지, 내가 빚은 없는지, 장례는 어떻게 해줬으면 하는지, 너희에게 남기는 마지막 말. 글씨는 삐뚤빼뚤했고 종이엔 잉크 자국이 번졌지만 그 안에는 할아버지의 평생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한참 동안 종이를 바라보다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야 내가 아버지로서 해야 할 일을 했구나. 며칠 뒤 두 아들은 노트를 같이 읽으며 서로의 손을 잡았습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말하지 않아서 생긴 오랜 오해였습니다. 그날 이후 할아버지의 집에는 분쟁도 눈물도 더 이상 생기지 않았습니다. 작은 노트 한 권이 가족의 관계를 다시 이어줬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들은 평범한 하루 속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순간들이 삶의 방향을 바꾸기도 합니다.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건 결국 이 세 가지입니다. 몸을 살피는 일, 사람을 붙드는 일, 그리고 미래를 미리 준비하는 일. 이 세 가지는 노후를 지켜주는 가장 단단한 기둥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혼자 걷지 않도록 제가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마음에 남은 문장이 있었다면 지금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선택이 앞으로의 시간을 훨씬 편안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댓글에 오늘부터 바꾸고 싶은 작은 변화 하나만 남겨주세요. 그 한 문장이 당신 삶의 다음 장을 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